번개처럼 이제 촉이 딱 올 때가 있잖아요. 다섯 시 오십구 분부터 막 대기 타고 있다가 막 새로 고침해서 겨우 주문을 한 제품이에요. 컨템포러리 하면 또 샤이니니까 뭔가 문구도 마음에 들고 옆에 샤이니 민호 착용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바로 주문을 해야 된다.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뭐 이 옷이 약간 이게 여신 같다라는 표현을 들었어요, 아빠한테. 오만 구천 원대였는데 삼만 구천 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laughs> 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제가 이번 달에 여름을 맞이해서 원피스도 사고 티셔츠도 사고 가방도 사고 신발도 사고 모자도 사고 이번 달에 되게 많이 주문을 했는데, 그럼 이제 빨리 유월 패션하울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티셔츠는 RUHM이라는 브랜드의 요 아틀리에라고 적혀져 있는 티셔츠인데, 이게 이제 하얀색, 검은색, 요 하늘색으로 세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그 흰색이랑 블랙도 봄가을에 코트 같은 거 안에 이제 기본 티로 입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랑 블랙도 탐이 났는데 이 색이 퍼스널 컬러에 정말 잘 맞는 색상이어서 그래서 이제 티셔츠 면도 그냥 부들부들하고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사고 나니까 반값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가슴이 아팠지만 그래서 뭐 청바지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하얀색 스커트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청 스커트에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만능템입니다. 그래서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두 번째 티셔츠는 이제 Love is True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장이 좀 굉장히 조금 짧은 편이에요. 근데 막 엄청나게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짧은 편은 아니고 다른 티셔츠들보다 조금 기장이 짧다 정도고, 제가 요새 이제 좀 그린 색깔 티셔츠를 하나 가지고 싶어가지고 원래 제가 구매를 하고 싶었던 색상은 조금 더 형광빛이 많이 도는 그런 밝은 네온 컬러를 구매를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티셔츠를 찾다가 진한 올리브색 티셔츠인데 이것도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주문을 해봤는데 뒤에가 이렇게 바닐라 마카롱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뒤가 이렇게 프린팅이 있고 앞에 티셔츠보다는 조금 더 원단이 좀 톡톡하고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 티셔츠는요, 이번에 제가 커플티로 구매한 티셔츠인데 여러분 앤더슨벨이라는 브랜드 많이들 알고 계시죠? 원래는 이거보다 조금 더 가격이 있고 이렇게 무지개색 로고가 박혀있는 티셔츠를 살까 하다가 그거는 굉장히 면이 좀 두꺼워서 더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후기를 보고 이 티셔츠를 봤는데 이게 일반 면 티셔츠가 아니라 필라테스복 그런 소재같이 찰랑찰랑거리는 만지면 시원한 소재예요. 땀나면 금방 마르는 그런 편한 소재예요. 그래서 여름에는 이걸 더 많이 입고 다니겠다 싶어서 이제 남자친구랑 이거를 커플티로 구매를 했고 artistic casual 앤더슨 컨템포러리라고 박혀져 있고요. 컨템포러리 하면 또 샤이니니까 뭔가 문구도 마음에 들고 뭔가 이렇게 엄청나게 예뻐 보이는 핏은 아니라는 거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티셔츠는 아마 우리 구독자님 중에서도 이 티셔츠 갖고 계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이 팔십칠 밀리미터 티셔츠 갖고 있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길 가다가도 요거는 몇 명 마주치고 그랬는데 그 뭔가 팔십칠 밀리미터라는 그 브랜드의 제품들이 이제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어 저기 제품 편해서 입고 싶다, 대중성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다 편하게 접근할 수 있고 그냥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브랜드 티셔츠들 중에 정석 같은 느낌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괜히 이 티셔츠를 보면서 혼자 생각이 잠기면서 아, 뭔가 내 채널도 이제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편하게 다가올 수 있고 다른 분들에게도 자주 소개할 수 있는 뭔가 그런 어, 채널이 됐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무엇보다 제가 이 색을 선택한 이유는 이제 옆에 샤이니 민호 착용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바로 주문을 해야 된다. <laughs> 어쨌든 이 색도 굉장히 제 피부톤에 잘 맞는 색상이라서 어, 이 티셔츠는 진짜 이번 여름 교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 원피스로 넘어가기 전에 마지막 티셔츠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인데요. 라티젠이라는 브랜드의 티셔츠인데 맨 처음에 RUHM 티셔츠가 반값 세일을 했다고 했잖아요. 이번에 그 더블유 컨셉에서 되게 일주일에 걸쳐서 반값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눈여겨보고 있다가 물망에 있던 티셔츠인데 이게 반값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까 그 RUHM 티셔츠 반값을 못 구한 게 뭔가 한이 돼가지고 아, 살까 말까 하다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엄청 널널하게 입을 수 있는 거의 박시한 핏의 티셔츠인데 이게 이것도 색상이 정말 다양했는데 저는 이제 워낙에 촬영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여기 가로폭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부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서 이 티셔츠도 이번 여름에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원피스는 inusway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 이거 제가 신상으로 떴을 때부터 여기 어깨 셔링도 있고 이렇게 소매 퍼프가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이렇게 바닷가에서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결국에는 질렀는데 생각보다 되게 바스락거리는 소재의 원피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은 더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직접 이걸 입고 다니다 보니까 이제 바람 같은 게 불 때 정전기 일어나듯이 다리에 붙더라고요. 좀 밑쪽이. 그래서 계속 계속 이렇게 좀 떼줘야 하긴 하는데 이 원피스도 어쨌든 이렇게 그냥 통짜로 돼 있는 원피스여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피스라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요. 이번 쇼핑하울 중에서 저의 최애템인데요. F 코코로미즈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예요. 우리 이제 제품 사진 같은 거 보다 보면은 헉, 이거 내가 입으면 핏 진짜 이쁘게 나오겠다 하는 뭔가 그 번개처럼 이제 촉이 딱 올 때가 있잖아요. 이 제품을 보는 순간 정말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어깨도 셔링이 이렇게 돼 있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이 제품은 흰색 벨트랑 세트인 제품인데 벨트를 했을 때도 예쁘고 안 했을 때도 예쁘고 또 벨트도 이제 그냥 다른 옷에도 착용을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실용적이고, 그리고 단추가 이 위에 여섯 개는 진주 단추로 되어 있고 이 아래에는 이 원피스 패턴이랑 같은 단추로 되어 있어서 되게 디테일도 좋고, 그래서 이거 입고 이제 데이트를 했었는데 남자친구 너무 예쁘다고 했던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이 원피스는 이제 앞으로 중요한 날마다 뭔가 저의 여름 최애 원피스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블라우스를 하나 주문을 해봤는데요. 그 제가 지난번에도 이제 몬츠 블라우스 사서 굉장히 잘 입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몬츠에서 되게 이런 또 디자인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파란색, 이번에는 빨간색을 주문을 해봤어요. 여기도 이제 어깨 셔링이 있고, 저는 어깨 셔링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기도 어깨 셔링이 있고 레이스가 달려있고 단추도 이제 시원해 보이는 하얀색의 그런 단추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디테일이 여기 밑쪽이 조금 더 이렇게 이쪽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도 있고, 그리고 여기 끈이 이렇게 양쪽으로 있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돌려가지고 리본으로 묶어서 입고 다니는 그런 블라우스인데, 근데 이게 생각보다 기장이 또 짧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여기 배가 보일 수 있는 그런 기장이어서 조금은 조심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분명히 주문을 할 때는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였어요. 근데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 이번에 스몰 사이즈랑 그 미디움 사이즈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이 블라우스도 이제 뭐 치마에 입어도 예쁘고 그냥 청바지에 입어도 예쁘고 편하면서 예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원피스는 와드로브라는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 이 원피스는 아까 제가 말했던 더블유컨셉 반값 세일 기간에 제가 안 그래도 진짜 이 원피스를 눈여겨보고 있었어요. 이 원피스가 십만 원이 좀 넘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게 반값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무조건 주문해야겠다 이러고, 이게 아마 여섯 시에 풀렸나? 그래서 막 여섯 시, 막 오, 다섯 시 오십구 분부터 막 대기 타고 있다가 막 새로 고침해서 겨우 주문을 한 제품이에요. 저는 이거를 반값에 샀는데 지금 들어가 보니까 조금 세일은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제가 구매를 했던 가격보다는 아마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더블유컨셉은 이제 할인 쿠폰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뭔가 죄송한 느낌이 들고, <laughs> 제가 이제 거의 아빠한테 오랜만에 와 여신 같다, <laughs> 제 입으로 말하기 뭐 이 옷이 약간 이게 여신 같다라는 표현을 들었어요, 아빠한테. 여기 이제 단추구멍이 있는데 이 끈을 이렇게 여기 단추구멍에 넣어가지고 묶어서 입는 제품이에요. 요거는 어깨를 내리면 오프숄더로 입어도 되고 좀 올리면 이제 조금 반 오프숄더 그런 느낌으로 입어도 되는 제품이고요. 기장도 굉장히 길고 이게 안에 이렇게 보면 안감이 있는데 실크 소재? 조금 두꺼운 그런 이너가 있어요. 속옷을 안 입고 이제 입어봤는데 안감이 워낙 두꺼워가지고 속옷을 따로 입지 않아도 따로 뭐 가슴 쪽이 부각되거나 그런 게 없더라고요. 별 티도 안 나고. 그래서 이 제품은 그냥 이 원피스만 입어도 되는 제품 같아서 그래서 추천드리고, 대신 요거 안에 실크 안감이 조금 완전 더울 때 바깥에서는 조금 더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냥 제 바람으로는 기장이 조금만 더 짧게 나왔어도 이쁠 것 같더라고요. 뭔가 해변가를 이렇게 걷거나 여행 가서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엔 제 가방을 하나 주문을 했거든요. 이츠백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제가 이번에 또 삿포로 여행을 가거든요. 근데 여행 때 입을 뭔가 화이트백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찾다가 이게 사이즈도 딱 괜찮고 이제 가방 끈도 이렇게 보면 안쪽이 배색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나름 포인트도 되고 이것도 이제 여행 갈 때 편하게 메고 다니기 좋겠다 이래서 주문을 해봤거든요. 생각했던 것보단 굉장히 좀 작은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저는 이거보다 거의 한 일 점 오 배는 좀 더 큰 제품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이제 여행 다닐 때 들어갈 거는 진짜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저는 후기를 봤을 때 굉장히 가볍다 그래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물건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은 에코백보다는 훨씬 좀 무거운 느낌이에요. 이 가방 자체가 한 오백 그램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고, 어쨌든 요거 제품은 이제 삿포로 가서 매려고 하는데 후기 보니까 이 가죽이 좀 근데 이염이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염이 될 수 있는 옷이라던가 아니면 비 올 때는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좀 화이트 색상이어서 십만 원 이하의 가방을 찾고 계신 분들은 이 제품 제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가 신발을 하나 구매를 해봤는데요. 예전에 제가 발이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있는데 신발을 보러 들어갔다가 호킨스 플랫라이트라고 이제 뭐 크게 전광판에 오래 걸어도 뭐 불편하지 않은 신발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요거 디자인은 사실 보시다시피 막 엄청 예쁜 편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올드해 보이고 좀 그럴 수 있는데 와, 이거를 신었는데 진짜 제가 여태까지 신었던 신발 중에 제일 푹신푹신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는 디자인은 조금 그런데 착화감이 너무 좋다. 근데 좀 디자인이 조금 그래서 일단 킵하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 착화감을 잊지를 못해서 에이비씨마트를 다시 서성이는데 아니 이 제품이 오만 구천 원대였는데 삼만 구천 원으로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laughs> 이거는 이 가격대면 난 살 수 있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해봤는데 오래 걸어도 다른 신발들에 비해선 진짜 훨씬 편하긴 한데 어쨌든 이게 약간 새 신발이다 보니까 복숭아뼈 닿는 부분들을 지금 계속 대일밴드를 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상처가 있긴 있는데 어쨌든 대일밴드를 붙이고 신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제가 진짜 발이 편했던 제품이 피플랍이랑 요 호킨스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무슨 제품을 신어도 막 다 발이 너무 아프다, 디자인을 조금 포기하고서라도 발 편한 게 최고다 하시는 분들은 한번 꼭 테스트 해보시길 바랍니다. 삼십오 신을 때도 있고 사십 신을 때도 있는데 저는 요거 이백삼십오 신으니까 그냥 널널하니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추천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렇게 되게 길고 긴 이번 연도 들어서 뭔가 가장 오래 찍은 패션 하울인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이번 여름에 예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에 예쁜 옷들 get하셔서 열심히 놀러 다니시고 예쁜 사진도 많이 찍으시고 기분 전환도 하시고 좋은 하루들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